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오늘 뭐 입었어요? 티셔츠 입었어요? 바지 입었어요? 신발은요? 오늘은 한국어로 옷을 말하는 방법 아주 쉽고 재미있게 배워볼게요. 먼저 머리랑 얼굴이에요. 이건 뭐예요? 모자. 모자를 써요. 이건요? 헬멧, 안경, 선글라스. 전부 쓰다예요. 모자를 써요. 헬멧을 써요. 이번에는 발이에요. 운동화, 운동화를 신어요. 구두, 샌들, 부츠, 슬리퍼. 전부 신다예요. 운동화를 신어요. 구두를 신어요. 아주 좋아요. 이번에는 몸이에요. 티셔츠, 티셔츠를 입어요. 바지, 치마, 원피스, 코트 입어요. 티셔츠를 입어요. 바지를 입어요. 여기 아주 중요한 표예요. 머리 쓰다, 모자를 써요. 몸 입다, 옷을 입어요. 발 신다, 신발을 신어요. 이거 세 개만 기억해도 옷 말하기 끝이에요. 이제 느낌도 말해 볼게요. 신발이 너무 작아요. 치수가 작다. 신발이 커요. 치수가 크다. 좋아요. 치수가 잘 맞다. 여기는요. 굽이 높다. 굽이 낮다. 신발이 잘 맞아요. 굽이 높아요.
옷도 느낌을 말할 수 있어요. 바지가 짧아요. 길이가 짧다. 치마가 길어요. 길이가 길다. 이 옷은요? 편하다. 그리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다. 이제 문장으로 말해 볼게요. 오늘 뭐 입었어요? 티셔츠를 입었어요. 운동화를 신었어요. 아주 자연스러워요. 이번엔 여러분 차례예요. 여러분은 뭐 입었어요? 천천히 말해도 괜찮아요. 혼자 말해도 괜찮아요. 저는 바지를 입었어요. 오늘 배운 거 정리해 볼게요. 입다, 쓰다, 신다. 그리고 치수, 길이, 느낌까지 말해요. 이제 한국어로 오늘 뭐 입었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